입구에 영지버섯입니다. 감사합니다. 누가 왔다 가지 않았나 본데요. 감사합니다. 바닥이 좋고 산반들이 많이 나왔던 바닥인데 아직 생강근들이 다 올라오질 않았네요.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잘 찾아보고 좋은 난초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런 폭탄 속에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. 난초가 서양 땡볕이라 겨울에 냉해를 입어서 다 타버렸나 봐요. 난초는 정말 많은데 새엽의 박엽이라서 이런 난초에서는 꽃물이 좋은 게 나온다는데 글쎄요. 아, 무늬라도 들었으면 좋을 텐데 무늬도 없고. 난초들은 많은데 편의점이 없습니다. 버섯들 봐. 아, 이렇게 폭탄은 많은데 쓸만한 게 없어요. 아따, 이거 무슨 버섯인가? 엄청나게 올랐네요.
와, 이런 데서도 짱짱한 놈이 나오네요. 감사합니다. 장치 하나 보이네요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늬종 나와라. 배접버섯인가? 아닌데. 산지다. 아우, 너무 모기다. 바글바글하네. 상반이 안 들었네. 안 들었어요.
오, 모기 바글바글바글. 와, 어우, 모기. 아우, 가자.